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10월 19일 목요일입니다. 자, 어제 비가 좀 왔어요. 저 길바닥에 물도 이렇게 고이고, 저희 텃밭 안에도 이렇게 보행통로에 물이 좀 있고, 네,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. 물 한번 주려고 했었는데 아주 잘 됐네요. 아주. 네, 근데 이제 비가 온 후로 이제 춥다고 합니다. 네, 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, 저는 지금 미니 양식장에도 이렇게, 네? 물이 이렇게 고인 거 보세요. 근데 지금 여기 이게 미꾸라지가 한 마리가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, 아, 미꾸라지가 아니구나. 아, 미꾸라지가 없네요. 있는 줄 알고 지금 긴장하면서 <laughs> 새를 들고 왔는데, 야, 나머지 네 마리가, 아, 다섯 마리, 아, 저기다. 아, 아니네. 미꾸라지인 줄 알았어. <laughs> 여기 돌에 그 명함이 탁. 자, 어쨌든 뭐 언젠가 기어 나오겠죠. 자, 어제도 이 노란 통에 물이 또 가득 차가지고 지금 물을 다시 일로 옮겨 놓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이렇게 이중 비닐하우스에다가 양수펌프로 해서 물을 줄 생각이고, 자, 여기는 이제 비가 좀 와가지고 그래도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저희 수고가 좀 덜어졌는데, 네, 물을 좀 줄 예정이고, 어저께 좀 토마토도 좀 땄잖아요. 네, 또 하루 지나니까 또 딸 게 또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계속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10월 19일이니까 이제 조만간 또 서리가 내리겠죠. 그죠? 서리가 내리면은 뭐 다 된 거죠, 뭐 이제. 자, 저는 지금, 네, 이렇게 지금 야외 곰치밭을 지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늘마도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, 하늘마는 내년에 혹시 이렇게 사다 심게 되면은 조금 이제 미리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는 너무 늦어가지고 열매를 못 볼 것 같아요. 자, 블루베리 밭도, 블루베리도 엄청 많이 컸어요. 진짜. 개당 이게 6,000원씩 그 포토묘 조그만 걸로 사가지고 이렇게 심은 건데, 10개를 샀는데 하나는 죽었는데 나머지는 다 잘 살았죠. 피트모스 좀 이렇게 그 흙을 좀 섞어 가지고 이렇게 샀는데 그것도 4만 얼마였나? 몇 리터였는지 생각이 안 나는데, 그러니까 같이 이거 살 때 사가지고 얘네들도 몇 번 옮겼어요. 네, 그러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딱 이렇게 했는데, 네, 자, 이제 가을이 되면은 뭐 잎도 많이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되고 나서 내년에는 이걸 여기 땅으로 이게 심어줄까 이 생각이 있습니다. 이게 땅으로. 네. 왜 그런 생각이 또 들었냐면은 땅에 심으면 더 잘 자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어쨌든 가을 되니까 좋긴 좋은데, 네, 해야 할 일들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. 네. 지금 산딸기도 많이 컸어요. 왕산딸기도. 이게 뿌리 생장을 하잖아요. 애들이 가을 되면은. 이야, 오, 봉숭아. 봉숭아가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겼네요. 뿌리 생장을 하기 때문에 뿌리는 더 크고 견고해지고 이파리는 다 죽어도 밑으로 뿌리 생장을 한다고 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뿌리가 커지고 잎은 다 떨어지고 이제 봄하고 여름 사이에는 이제 이파리하고 열매 생장을 하겠죠. 바뀌겠죠. 네. 어쨌든 내년에는 진짜 이게 복분자들이 여기저기 많은데, 여기도 복분자. 네. 복분자가 씨앗으로 떨어져 가지고 많이 있습니다. 또 여기도 복분자가 있고, 또 여기도 있고, 두릅도 있고. 네. 요건 블루베리, 왕산딸기나무죠. 복분자가 아니라 요게 복분자. 복분자는 가지가 이렇게 분홍색이에요. 네. 그래서 내년에 쫙 이렇게 저희 왕산딸기나무 심고, 여기도 심고 심고 해서 대신 이제 좀 이랑은 뭐 그대로 고랑하고 이 간격은 그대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좁게 하면 더 많이 심을 수 있는 생각인데, 아, 그러려면 지각 대변동을 해야 돼. 완전히 뭐, 예, 너무 힘든 공사가 될 것 같아서 그건 좀 자제하고, 자, 또 이제 미꾸라지를 또 이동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아직도 많이 엄청나게 잡았는데, 아유, 또 한 마리가 보이죠, 이렇게. 예.
이제 가자, 얘들아. 응? 가야지, 거기서. 어우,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세 마리. 야, 어떻게 그렇게 많이 다 옮긴 것 같았는데, 야, 끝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바닥이 보세요. 그냥 맨들맨들합니다. 물이 빠지면서, 예. 자, 일단 오늘은 세 마리 사냥했습니다. 자, 갑시다. 자, 텃밭의 기온이 이제 점점 새해지고, 이제 모든 것이 다 이파리도 떨어지고 색이 누릿누릿해지면서 깊은 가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미꾸라지하고, 네, 어휴, 이거 보세요. 다 먹었죠. <laughs> 야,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미꾸라지에 관련된 또 이제 밥주기 영상을 다음 영상에서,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보기에는 개밥도 지금 노달갱이 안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, 지금. 자, 미꾸라지 투입. 자, 네 마리가 들어왔네. <laughs> 자, 깨끗하긴 하네요. 네. 일단 이렇게 물이 안 빠져가지고 좋고, 네. 네, 장점이 뭐 여러 가지죠, 아주. 자, 어쨌든 이렇습니다. 자, 텃밭의 풍경에 관련된 거, 여기 양식, 저기 민물고기 놀이터까지 찍게 되었는데, 자, 다음 영상에서 디테일한 그 밥 주는, 오늘의 식단은 라면입니다. 라면 밥. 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